형님들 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재범달립니다. 예. 아이씨. 왜 안 찍, 안 찌그러졌다, 안 찌그러졌다. 확인, 확인. 예, 형님들 반갑습니다. 재범달입니다. 예, 오늘은 어, yf소나타. 예, 현대 와이프 소나타죠. 이게 차가 어, 오늘 yf소나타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예, 말씀드릴 겁니다. 일단은 이 차 다들 아시잖아요. yf소나타 아반데md 시절.
와, 후레쉬 켜니까 니 눈 먹고 이상한 색깔로 보인다.
아, 우리 엄마도 그렇게 나온다.
아, 어.
그래서 내 가족 사진 찍을 때 후레쉬 안 쓰거든.
아.
아, 예, 그게 아니라 일단 와이프 소나타, 예,
일단 밝은 쪽으로 갑시다, 우리. 예. 이러지 말고.
yf소나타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오늘은 말씀드릴 거예요. 이 사회초년생들이 접하기 좀 쉬운 중형차잖아. 중준형, 중형?
그렇죠?
하여튼 그런데 준중형차.
준중형차죠. 예.
그래가지고 일단은 이 차를 나는 맨 처음에 옛날에 뭐 엠디, 아반데md, 와이프 소나타가 뭐 피시테일이니 뭐니 하면서 뭐 피시테일이 이제 브레이크 딱 밟으면 뭐 텐에 딱 틀었어.
맞나? 비스테일이 뭔지 알려줘라.
그럼 이제 씨, 물고기 꼬리처럼 뒷대가리가 씨, 흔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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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래 걸린 거야. 그래가지고 씨, 어 좆됐다 씨발 하면서 끼 쾅 하고 박는 거지.
아.
대충 그래 되는 건데, 예, 그런 현상이 있다고 말을 많이 들었어요. 이걸 타기 전까지는 그래도 와이프 소나타 씨, 또 돌아다니는 택시도 그렇고 뭐 뭐 각종 이제 우리 나이 또래 어머니 아버지도 많이 타신 차고, 그리고 우리 또래 친구들도 많이 타는 차니까 나는 뭐 괜찮을 줄 알았어. 그러고 이 차를 가져왔지요. 근데 이거를 딱 처음 딱 사가지고 타고 고속도로 내려올 때 딱 느꼈지. 씨, 좆됐다. 왜냐? 내가 백 킬로미터로 가다가 이제 앞에 트레일러가 있었어. 그 트럭. 트럭이 있어서 이제 차선 변경 했단 말이야. 근데 뭐가 차가 존나 불안한 거야. 하여튼간 이 뭔가 좀 차가 되게 불안정하다. 일단 그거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저 조금 이제 좀 달, 좀 달릴 수 있는 도로, 예, 규정속도 팔십 킬로미터인 도로를 한번 가볼 건데요. 차가 일단 예를 들어서 좀 뭐 칼치기를 쳤을 때, <laughs> 예, 칼치기를 했을 때 뒤가 존나게 불안정합니다. 예를 들어서 아니 칼치기가 아니라 그냥 뭐 코너를 돌더라도 뒤가 뭐 빠른 속도에서는 흔들 이래 되고 차가 일단 존나게 불안정해요. 일단은 오늘 차가 좀 불안정하기 때문에 어, 무게 배분 오 대 오, 비엠더블유 무게 배분 아시죠, 형님들? 하여튼 오 대 오 무게 배분을 하기 위해서 예, 사람들을 태웠습니다. 자, 보시면은 자, 이렇게 제가 사람을 태웠거든요. 이 사람을 태움으로써 어, 무게 배분 오 대 오. 사장님 괜찮으세요?
예, 하여튼 사람을 한 명 뒤에 놔뒀으니까 아마 어, 뒤 가스통도 있고, 어, 가스통도 있고 사람도 있으니까 음, 무게 배분이 잘 맞아서 뭐 코너가 혼자 탈 때보다는 더 잘 돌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야, 사장님 비엠더블유네, 비엠더블유.
예, 오 대오 무게 배분. 이게 또 보시면은 어, 소나타 노란색이잖아요.
피카, 피카츄네요, 피카츄.
예, 노란색이기 때문에 차가 더 빠르단 말이에요.
음.
이게 하나하나가 이게 다 감성 마력이라 하는 건데.
음.
하여튼간에 뭐 그거 다 때려치우고.
아, 근데, 근데 이거 주차에 대해서 얘기해주라.
아, 맞다. 이 혹시나 또 우리 형님들 중에서 아, 이 새끼 이거 주차 칸을 개 족같이 썼네 하면서 이제 개 지랄할 분들을 위해서, 예, 여기는, 예,
내, 내 시간 보여줄게. 자, 세 시 사십육 분.
그리고 여기는 요 돈 내고 들어온 주차장입니다.
자, 여기는 돈 내고 들어온 유료 주차장이고요. 저 뒤에 보면 배가 있습니다. 아, 수축이죠.
사실 이게 이뻐갖고 뭐 이거 보여줄 겸 여기 와서 찍는 건데, 예.
네, 크루즈, 크루즈.
하여튼간 이 차가 존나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일단 한번 가보시죠.
예, 한번 가봅시다.
예.
왜, 왜, 왜?
자, 어?
왜?
트렁크.
왜 트렁크에 타게?
아, 트렁크 타라고요. 어?
타, 타.
어? 트렁크 타라고요. 어? 자,
여기 더럽잖아.
소나라! 닫도록 합시다.
타시고요. 일단은 사회초년생 차에 답게, 예, 네 명 꽉꽉 타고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습니다.
내면 깍깍 좋죠?
네 명 꽉꽉 타야지 이제 우리 사회초년생분들이 이 차를 탈 때 주의할 점을 우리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잖아.
그렇죠?
그렇기 때문에 네 명이 탈 겁니다. 가시죠.
와, 사회초년생의 택시부활에, 야, 소나타. 와, 죽입니다, 제가 혹시.
차 쇼바 멀쩡합니다.
어, 쇼바는 굉장히 튼튼합니다. 예.
예, 쇼바 괜찮은 것 같아요.
예.
일단 가시죠.
예, 출발해봅시다.
예. 예, 형님들 이제 지금, 예, 고속주행 테스트, 뭐 고속은 아니고, 예, 제한속도 팔십 킬로미터 도로에서, 예, 주행 테스트 하러 왔습니다. 어, 일단 지금 이 차 아까 전에 말씀드린 피스테이 현상 심하다고 말씀드렸는데요. 한번, 예, 팔십 킬로미터 지금 규정 속도에서 한번 차선 변경을 좀 급격하게 했을 때, 예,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 이제 좀 차가 뒤가 날린다.
머리가 이제 세 번 정도 이제, 앙, 앙, 앙 했던 것 같다.
어, 그럼 이게 좀 문제가 있지 않나. 예. 일단은 요, 일단 가속, 가속 같은 건 솔직히 말해서 이 yf소나타 소리 달린 차는 아니잖아요. 아닌데 한번 뭐 밟아보겠습니다. 자,
영차, 영차, 영차.
차가 엑셀을 밟아도 나가는 느낌이 안 들어. 일단 뭐 그건 솔직히 말해서 이거 뭐 yf소나타가 달린 차는 아니니까 그렇다.
가, 가, 가스차 종특이죠.
예. 근데 여기서 만약에 좀 앞에 차가 있어. 그 브레이크를 딱 치고 딱, 딱 들어가. 그 이런 식으로 휘청휘청 거린다. 그리고 이게 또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문제점이 딱 삼, 이, 일 딱 밟아볼게요. 자, 삼, 이, 일. 이게 뒤에가 이게 좀 이게 흔들흔들 날리는 게 있어. 다시 한번 볼게.
완전 느낌 나네.
다시 한번. 이게 브레이크 밟았을 때 진짜 큰 문제점인데, 자, 여차하면 뒤에 날아갑니다. 자, 브레이크 밟아볼게요.
하나, 둘, 셋.
삼, 이, 일.
느낌 나네.
뒤가 진짜 이게 좀,
설, 설계 그거 알겠네.
이, 보통 좀 이 브레이크 밟았을 때 다른 좀 뭐 차들 같은 경우에는 뭐 앞에 밀리는 건 그럴 수 있어.
설계적 문제에서
뭐 승용차니까. 근데 뒤에가 이렇게 털리는 게 이렇게 심하진 않단 말이에요. 이게 아반데md도 이런 느낌이 좀 있긴 한데 아무래도 그때 나왔던 차다 보니까 예, 그런 게 좀 있는 것 같습니다.
구조적 한계겠죠?
네, 구조적 관계. 아, 뭐, 뭐, 근데 솔직히 뭐 이게 차가 나쁜 건 아니에요. 왜냐? 이 차는 뭐, 솔직히 말해서 뭐 달리려고 탄 차도 아니고, 뭐, 예를 들어서 뭐, 뭐 용도는 뭐 그냥 이 차 택시부활이기도 하고, 용도는 그냥 A에서 B까지, 목적지 A에서 B까지를 가기 위한 차니까 괜찮은데, 그 음질, 음질 말씀드린 게 있는데, 음질이 베이스가 좀 부족합니다.
일단 용도는 택시.
한번 들어볼게요. 음질이 뭐 솔직히 뭐 근데 이 정도 가격대 차에 음질 말하는 거는 좀 그렇지만, 예, 뭐 조금 그렇다.
막, 막기들은
하지만 이제 이때 베이스가 부족하다, 좀 쿵쿵 치는 거 좀 부족하다 할 때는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아, 보여드릴게요. 오디오 튜닝 할 필요 없어요.
거란 카피가 이렇게 내 가슴을 울리게 될 줄이야. 믿음은 깨지고 난 세상이 부서지고 하지만 여전히 너를 원해.
이런 식으로, 예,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. 이런 식으로 하면은 뭐 베이스는 뭐 울린다.
손 안 아파요.
아, 괜찮아. 이런 식으로 하면 울린다. 예.
상당하네.
그렇기 때문에 뭐 오디오 튜닝은 딱히 할 필요는 없다.
아, 근데 옆에 탔는데 일단은 주행 중에 이제 풍절음이 굉장히 심해요.
예, 이 바람 들어오는 소리도 좀 심하기도 하고, 근데 솔직히 가격에 비해서는 뭐 그럴 수 있다.
응. 요즘 나온 차는 이렇게 막 그, 이 정도까지는 아니거든.
아, 이런 거까지. 아.
어쨌든 바람 들어온 소리가 굉장히 심하다.
그리고 이게 좀 단점 중에 하나인데, 멀미가 나는 사람은 좀 많이 나요, 이 차가.
나 멀미나.
멀미 나죠? 어. 이게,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멀미가 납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 단점. 이게 운전을 할 때 솔직히 말해서 이 좀 뭐라 해야 되지? 차가 붕 떠서 계속 가는 느낌? 뭐 승차감을 좋게 하려고 한 건지 모르겠지만, 예, 붕 떠서 가는 느낌 때문에 급차선 변경이라든가 차선 변경할 때 뭐 급차선 변경 아니더라도 좀 불안한 느낌이 들어요.
승차감은 나쁘지 않습니다. 절대로.
네, 뭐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택시 많이 타봤잖아요. 딱 그 느낌이에요.
딱 택시 탄 느낌이에요.
일단은 뭐 한번 자, 코너 테스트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은 이제 좀 이 고속 좀 뭐 팔십 킬로미터 정도에서 도로가 좀 울퉁불퉁한 곳을 지나갈 건데요. 자, 느껴보겠습니다. 자, 여기가 차가 한번 딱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느낌인데, 뭐 솔직히 팔십 킬로미터에서 뭐 안정감은 뭐 세상 모든 차들은 뭐 팔십 킬로미터에서 이 정도면 다 안정감이 느껴지죠.
확실한 거, 이 서스펜션 세팅 자체가 약간 물렁물렁해서 그런지 저런, 저런 데는 그냥 지나가네.
예, 좀 자, 이제 코너 한번 테스트 해볼 건데요. 규정속도 팔십인 구간이라서 예, 팔십 킬로미터로 한번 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내가 캠 돌려줄게.
네, 일단은 자, 이 코너 같은 경우에는 뭐 늘 하던 대로 뭐 헤어핀, 이 동그란 이런 원형 형태인데요. 어, 솔직히 말해서 이 차가 뭐 타이어도 그렇고 뭐 휠도 그렇고 그냥 택시 옵션이에요. 그래서 뭐 스포츠성 그런 거는 뭐 기대할 수는 없지만 그냥 대충 이 차가 얼마나 조금 음, 좀 불안정한지, 예, 우리 사회초년생 분들이 이런 차를 살 기회가 많을 텐데 왜 달리면, 왜 위험한지, 달리면 위험한지에 대해서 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저 캠 돌려줄게. 내가 돌려줄게.
자, 현재 팔십 킬로미터 규정 속도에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코너 시작됩니다.
우와. 예.
일단은 뭐 팔십 킬로미터 규정 속도로, 예, 가서 그런지 모르겠지만, 어, 그냥 뒤에가 오버난다는 느낌 없고 그냥 언더가 존나게 난다. 예. 뭐 근데 뭐 공도에서 뭐 굳이 이 차로 저렇게 뭐 규정 속도 맞춰서 그렇게 돌 사람은 없을 거예요. 솔직하게 말해서.
재범달래식 테스트 아닙니까?
예, 뭐 솔직히 말해서 그냥 뭐 그럭저럭 그냥 어디서 어디를 가기 어, 정말 좋은 수단이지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니다. 하지만 예를 들어서 저 구간에서 만약에 뭐 우리 사회초년생 분들 많이 막, 막 끼리릭 일부러 하려 하잖아.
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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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끼리릭, 끼리릭 많이 하지.
어, 끼리릭 많이 하잖아. 어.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만약에 그 의도적으로 한다 그러면 좀 위험한 상황이 나오지 않나. 제가 이걸 또 실제로 한 번은 제가 집에 가다가 어, 규정 속도로 맞춰서 가고 있었어. 가다가 이제 차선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원래 포르쉐나 뭐, 뭐 다른 차 타는 것처럼, 예, 탔는데 갑자기 뒤가 휘청 하는 거야. 그때 시겁친 적이 한 번 있습니다. 예. 음.
사회초년생한테도 충고해줘라.
예, 그, 또 사회초년생분들 k5, yf소나타, 택시부활, 뭐 렌트 부활 많이 타실 건데 이거를 좀 뭐 너무 의욕이 앞선 운전을 안 하는 게 낫다. 아무래도 이게 진짜 이 나는 이 차를 타고 진짜 존경스러웠던 게 우리 양카 형님들.
맞지.
우리 양카 형님들은 yf소나타, k5 이런 거에다가 튜닝을 많이 하신 다음에 달리신 편이란 말이야. 근데 난 이 차를 어떻게 달리는지 난 모르겠어.
맞지. 일체형 서스펜션 튜닝 해야지.
진짜 이 차를 어떻게 달리는지 모르겠어. 그리고 이 차 또 단점 중에 하나가 습기가 오질나게 차요. 씨발 진짜 이거 뭘 해도 습기가 존나 차. 앞이 안 보이네.
앞에 뭐 진짜 안 보인다. 안 보이죠?
아니 잠시만, 이 씨발 앞이 안 보이네 진짜.
전멸됐는데? 근데 앞에 보시면
진짜 앞이 이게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차 유독 이 차를 타면 습기가 진짜 많이 차요 이거.
왠지 모르겠어요, 진짜. 이게 왠지, 진짜 왠지 모르겠는데 습기가 너무 차요, 안에서. 뭐 제가 옛날에 아는 형님 yf소나타 옆에 탔을 때도 그렇고 습기가 갑자기 이렇게 확 차버려. 진짜 나는 이거는 구조적으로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그렇습니다. 아, 뭐 그렇고요.
근데 그럼에도 사회초년생이 만약에 이, 이런 단점이 있는데도 이 차를 탄다 하면 이 차의 장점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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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이 차 장점은 솔직히 말해서 그냥 딱 그거지. 딱 그거 하나. 그냥, 그냥 A, B, 그 A랑 목적지에서 B까지 목적지까지 그냥 좀 저렴하게 갈 수 있다.
A에서 B.
그리고 또, 또 뭐 장점이라 차가 생각보다 크다. 어, 그냥 우리 친구들끼리 여러 명이서 꽉꽉 타고 어디 왔다 갔다 하기 편하다.
어, 차가 생각보다 크다.
그리고 지금 제가 시선을 좀 저까지 보는 이유는 지금 습, 이게 유리에 습기가 없어져가지고 제가 밑으로 보고 있거든요. 네, 소리 때문에.
어,
밑으로 보고 있어서 지금 시선이 족같은 점 양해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, 일단은 마지막 마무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으로 질문 하나만.
어, 뭐.
그러면 솔직히 이걸 제일 다 궁금할 건데 이 차를 타면 유지비 드는 거.
유지비, 어, 솔직히 말해서
기름이 많이 먹는 편이다, 안 먹는 편이다.
기름, 우리 또 이 가스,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가솔린 모델은 아니고 렌, 네, 택시부활 차량이라서 가스차예요. 이 점 영 가스, 엘피, 엘피아이, 엘피지인지 엘피아이인지 아마 lpg일 기야 몰라. 하여튼 부탄가스로 가는 건데, 어, 지금 현재 가스값 천 원 기준으로, 뭐 천 원으로 기준 잡았을 때 하루에 이만 원이면 뭐, 새, 뭐 밤 한 열 시에 나와서 새벽 뭐 세 시 정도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뭐 놀 수 있다. 뭐 그 정도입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뭐 대충 탔습니다. 예, 타봤는데 뭐 대충 이렇고요. 솔직히 말해서 이 차가 뭐 스포츠카도 아니고 뭐 계속 말씀드렸다시피 그냥 일반 뭐 패밀리 세단이죠. 그렇기 때문에 뭐 딱히 뭐 출력적인 부분이나 뭐 그런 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말은 안 했습니다. 일단 이 차 뭐 이런 그냥 일반적인 도로에서 그냥 A에서 B까지 목적지로 가기에는 뭐 정말 좋은 차다. 하지만 어 조금 운전이 좀 과격하신 형님들, 예, 아니면은 뭐 운전을 하시다가 조금 좀 뭐 뭔가를 피해야 된다, 그럴 경우에는 좀 위험하지 않나, 아무래도 좀 안정성이 없다라고 할 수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뭐 궁금하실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택시부활 차량이고요. 어, A, 안전장치는 에이비에스 하나뿐입니다. 티씨에스 traction control은 없고요. 예, 에이비에스 밖에 없습니다. 하... 대충 뭐 이렇게 뭐하냐? 뭐 하세요?
아, 재범달려 좋아요. 예. 하여튼 뭐 이 차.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 못 드린 게 있는데, 브레이크 같은 경우 브레이크를 반복적으로 조금 깊게 밟으면은 이 차가 이제 뭐 스포츠카가 아니다 보니까 브레이크가 점점 약해지는, 열받아서 약해지는 그런 뭐 모습 볼 수 있습니다. 뭐 솔직히 말해서 뭐 그런 거를 원한다면은 저 뒤에 있는 저 엠쓰리를 타야겠죠. 근데 오늘 영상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오늘 이렇게 yf소나타 뭐 리뷰 아닌 리뷰, 뭐 대충 이 차가 위험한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. 저는 또 더 재밌고 저 유익한, 뭐 유익하진 않고 그냥 뭐 그냥 아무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님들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님들 빠이빠이.